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커뮤니티 데이 <coughs> 이거 이 차 보상은, 자, 이거 미션도 쉽습니다. 아마 다섯 종류 잡기와 열다섯 마리 포켓몬 잡기고요. 한번 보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포켓몬 화살꼬비. 자, 이 친구 꽤 좋죠. 하나, 둘, 셋. 색깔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죠. 오, 구십. 자, 이 친구 꽤 쓸만해서 놔두도록 하고, 자, 다음 포켓몬. 자, 파비코. 이 친구는 쓸모는 없지만 이상하게도 사탕을 사백 개가 눌러야지 진화를 한다는 그 전설의 포켓몬. 자, 과연 개체값은? 아, 쓰레기. 자, 잠시만요. 자, 다시. 자, 인터넷 됐고. 자, 마지막 포켓몬 뿔충이. 아, 마지막 보상이 좀 그렇네요. 자, 한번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. 오, 또 세 번째 미션이 있나 보죠. 아, 쓰레기. 아직 별 세 개 나와도 줄 거지만 말이죠. <clears throat> 자, 세 번째 미션은 포켓몬을 두 마리 진화시킨다. 포켓몬을 다섯 종류 잡는 포켓몬을 열 마리 받는다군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!